스튜디오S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는 고양외국어고등학교에서 수시로 서울대학교 종교학과에 입학하게 된 이이 학번 김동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파주 소재 일반 고등학교에서 이제 서울대학교 정시 일반 전형으로 합격한 이 학번 인문계열 정지웅이라고 합니다.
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수학 이야기를 좀 해볼 텐데 학창시절에 수학 좀 잘했나요?
아, 네. 네. 사실 수학은 잘 못했어요.
아, 진짜.
특히나 내신 수학은 이제 빠른 시간 내에 좀 풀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냥 최대한 빠르게 네. 내가 배웠던 것들을 어느 정도는 암기를 해가지고 공식을 사용해서 풀어야 되는 건데, 그래서 제 적성에는 좀 안 맞았어요.
음, 음,
그래서 내신 수학은 좀 많이 못했습니다.
음,
이제 수능 수학은 아무래도 시간이 좀 길고 좀 끈덕지게 생각할 시간이 있잖아요.
그죠. 음,
그래가지고 수능 수학은 그래도 잘했던 것 같습니다.
음. 제 수학은 롤러코스터였습니다.
아, 롤러코스터.
네. 초등학교 때는 그냥 뭐 열심히 하다가, 근데 한번 제가 초등학교 때 축구를 정말 열심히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 수학 성적이 육십사 점을 한번 찍었어요.
어,
네. 그래서 그때 이제 충격을 받고 그때부터 학원 다니기 시작하면서 그때부터 학원 다니면서 열심히 공부해서 이제 뭐 초등학교, 중학교 때는 별탈 없이 네, 그냥 넘어갔는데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수학도 오 등급을 한번 찍었어요.
아, 초등학생 때부터? 네.
일 학년 때.
아, 오 등급.
그래서 아, 정신 차려야겠다. 수학 정말 미친 듯이 공부해서 이 학년, 삼 학년 때는 이제 이 등급, 일 등급까지 올렸습니다.
네. 어, 그러면 수학을 풀 때 네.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뭔가요?
근데 이게 그 모두가 하는 말들이긴 한데 수학에서는 개념이 가장 중요하다 이런 말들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게 말로는 그래 알겠어.
음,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게 무슨 소리야? 개념이 중요하다는 게 도대체 크게 안 와닿을 수 있어요.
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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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안 와닿을 수 있어요.
그래서 설명 좀 해주시죠. 왜 개념이 중요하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지.
네. 어, 그러니까 그래서 저희 때부터는 이제 중학교 일 학년 때 시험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도 중일 때 공부 굉장히 소홀히 했어요. 왜냐면 시험을 안 보니까.
음, 그죠.
근데 그러고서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 넘어가니까 어, 미치겠는 거예요.
네. 아, 네.
시험을 보는데 당연히 중학교 일 학년 과목은 제대로 공부를 하고 왔을 거라고 상정을 하고 문제를 내니까 아, 너무 힘들어지더라고요.
음, 그죠. 그죠. 아,
그래서 특히나 수학은 그 중일 개념이 계속해서 사용되고 중이 개념이 계속해서 사용되고 그런 식으로 계속 쌓아서 쌓여 올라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래서 개념은 정말 소홀히 하시면 안 됩니다.
음, 음,
특히나 수학은.
음. 뭐 수능 문제 풀어봐서 알겠지만 예전에 문이과 <clears throat> 분리되어 있을 때는 사실 문제 유형이 번호별로 계속 다 비슷해 왔었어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냥 그 뭐 기출 문제들만 풀었어도 사실 어느 정도 크게 등급이 막 내려가는 일은 많이 없었는데, 근데 지금은 문제 유형이 매년 너무 많이 바뀌는 상태고, 그리고 막 킬러도 막 십사 번, 십오 번에만 몰려있는 게 아니라 십삼 번으로 이동하기도 하고, 네, 그러다 보니까 그죠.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십일 번부터 십사 번까지 준킬러 라인이라고 하죠, 보통.
그죠. 네.
거기도 너무 어려워져가지고.
맞아요. 그래서 이제 문제 유형만 외우고 막 문제만 연산만 많이 한다고 해서 풀리는 문제들이 많이 없어졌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근본적으로 개념을 누가 더 올바르게 네, 심화 있게 심도 있게 잘 이해하는가의 좀 싸움인 것 같고, 어, 그래서 개념부터 천천히 다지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맞습니다. 아, 그러면 김동원 씨는 수학 공부를 어떤 과정을 거쳐서 하셨었나요?
네. 항상 저는 저만의 루틴이 있었는데 개념서, 문제풀이서, 기출문제집 이 세 가지는 이 세 가지는 무조건 하고 들어간다라는 항상 그 저와의 약속이 있었어요.
음, 네. 음,
그래서 먼저 개념서로 개념 한 바퀴 돌린 다음에는 이제 문제풀이서와 기출문제집을 같이 병행하면서 계속 그런 식으로 삼 년 내내 공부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래서 인강이랑 학원을 어느 정도는 병행을 했어요.
음.
그래서 동네 학원 다니면서 개념 부분만, 개념 부분하고 문제풀이 이후 할 때도 정말 내가 모르겠다 하는 부분만 첨삭해 주시는 방식으로 학원을 다녔었고, 일단 기출을 많이 돌렸습니다.
네. 음. 음. 네.
그 안에서 이제 좀 펑크가 나는 개념들이 있으면 그 개념들을 추가적으로 공부를 하는 방식으로 했었어요.
음. 음.
어, 지금 돌아가 생각해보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개념을 좀 더 제대로 공부를 하고 넘어가는 방식으로 할 것 같습니다.
음. 아. 네, 그러면 저희가 과거에는 어떤 식으로 수학 공부를 했는지 좀 돌이켜 봤는데요.
네.
그럼 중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어떤 식으로 공부를 우리가 차근차근 해야 할지 한번 세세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제 중학교 때는 내신 시험밖에 없으니까 이제 특히나 그 빠른 시간 안에 풀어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요 연산 교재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네, 그래서 네, 개념 플러스 연산 교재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 목차 보시면 지금 중학교 수학이 짜르륵 나와 있는데요.
네. 아, 추억이네요, 다.
음, 뭐 다 중요한 내용이지만 이제 일 차 방정식 같은 경우는 이제 고등학교 와서도 이제 수능 와서도 계속해서 사용을 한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그래서 오늘은 일 차 방정식 파트를 보면서 한번 교재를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개념은 빠르게 이해를 하되 이제 문제를 좀 많이 풀면서 반복하면서 이제 연산 속도를 올려서 이제 중학교 어떤 내- 내신에 대비하는 네, 그런 교재가 될 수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어려운 내용은 없어요. 어려운 내용은 없는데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풀면서 조금 더 빠르게 연산들을 실수 없이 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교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죠? 네. 아, 네, 그렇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기본 문제 확인하기가 있어서 앞에서 풀었던 것들을 이제 단원 상관없이 한번 쭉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음, 음,
그리고 학교 시험 문제 확인하기, 또 학교 시험에서 내신에서 어떤 식으로 문제 나오는지 이렇게 유형이 파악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이렇게까지 하면 한 단원이 딱 끝이 납니다.
네. 이 개념과 연산을 같이 챙기는 걸 목표로 한다면 네, 이 교재가 적합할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저희가 연산서를 봤잖아요. 이제 계산력을 어느 정도 늘려놨으니까 이제 개념과 유형을 함께 보면서 문제 유형도 알아봐야 되고 개념도 좀 더 탄탄히 해봐야겠죠.
음, 네. 그죠? 네.
그래서 개념 플러스 유형 라이트 교재를 가져왔습니다.
네. 네. 네.
넘어가서 저희가 아까 일 차 방정식 파트를 봤으니까 여기서도 일 차 방정식 파트를 보면서 어떤 식으로 다른지 또 어떤 식으로 구성이 돼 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보시면 이렇게 목차가 짜르르 나와 있고요.
네.
자, 이전에 배운 내용과 이후에 배울 내용이라고 해가지고, 자, 초등학생과 이제 중학생 때 어떤 식으로 배우는지 요 앞단원에서 이제 일 차 방정식과 관련되어 있는 것들이 뭐뭐가 있는지가 나오고 나중에는 또 어떤 내용을 배울지가 이렇게 쭈루룩 흐름이 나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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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네. 아, 네.
네, 그럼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넘어가 볼까요? 어.
네, 이런 식으로 방정식과 그 해로 해가지고 유형에서의 개념이 쫙 나와 있고요.
네. 네. 네.
그래서 방정식이 무엇인지 이런 식으로 기본 개념이 기본적으로 나와 있고 개념 확인 문제가 있고 이후에 필수 문제로 이렇게 쭈루루룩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음. 네. 네. 아, 네.
보시면은 어, 아까 연산서는 연산으로 쉬운 문제들이 쭈룩 나와 있었는데 이 개념 유형은 조금 더 개념에 가까운 유형을 파악할 수 있도록 문제집이 나와 있죠.
그죠. 네. 아, 개념 설명이 좀 더 자세하게 나오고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 문제들 같은 경우도 뭐 뒤에서 이제 심화된 문제들도 쭉 나오겠지만 다 이제 중학교 때 내신에서 나올 수 있는 문제들이에요.
네. 음. 음.
사실 내신은 어느 정도 정해져 있잖아요, 나오는 문제들이.
그죠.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 책을 푸는 것만으로도 내신 대비도 같이 할 수 있다라는 점도 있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네.
좀 연산이 중요한 부분들은 한 번 더 풀 수 있도록 한 번 더 연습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오. 한 번 더. 한 번 더 연습. 네.
그리고 교과서에는 없는 내용들, 하지만 시험에 출제될 수 있는 문제들이 이렇게 나오고요.
오. 오.
사실 뭐 이런 원가 정가라든지 뭐 일에 대한 문제 이런 것들은 예시잖아요.
네. 아. 그죠.
요 활용을 가지고 하는 문제는 교과서에 충분히 없을 수 있는 문제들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이런 것까지 짚어주면서 내신 대비를 완벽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
야, 자세하네요. 좋습니다.
네, 그 뒤에 이제 탄탄 단원 다지기, 그래서 전체 단원에서 나올 수 있는 문제들을 이제 내신 대비할 수 있도록 보시면은 요 활용 관련된 문제들도 있고, 그리고 서술형 완성하기.
네. 네. 네.
또 사실 내신의 꽃은 서술형 아니겠습니까?
아. 서술형이죠. 네.
그래서 서술형을 어떻게 풀어내야 하는가에 대해서 이렇게 예제를 하나씩 주고 유제를 준 다음에 그리고 이제 연습할 수 있도록 문제를 주고 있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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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습니다.
풀이 과정을 쓰는 게 수능에선 중요하지 않아요.
네. 어려워요. 그죠?
근데 내신에서는 이게 또 점수의 포인트가 되거든요, 분명히.
네. 중요하죠. 네.
그리고 마인드맵으로 마지막 정리를 할 수 있도록 이 차 방정식이 쭈루룩 나와 있습니다.
네. 어, 굉장히 귀엽게 해놨네요.
네, 그러니까요.
요즘 스타일로 트렌디하게.
어, 그러니까요. 이렇게 하면 한 단원이 끝납니다.
한 단원이 끝납니다.
저도 요 개념 플러스 유형으로 중학교 때 공부를 했었거든요.
아, 진짜요?
네, 지금 보시면요, 유형 구성이 굉장히 체계적으로 돼 있어요.
네. 네.
사실 이런 게 구분돼 있지 않으면 또 골머리를 앓게 되거든요.
네. 네. 힘들어요. 맞아요.
그래서 책도 여러 권을 찾아보게 되고, 그런데 이렇게 분류 체계가 잘 돼 있는 책이 하나 있으면은 사실 다른 책들 필요가 없어요.
그죠. 네. 네.
그래서 요 책 하나만으로 중학교 내신을 잘 대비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렇게 개념, 기본적인 개념을 좀 기반으로 연산을 계속하면서 좀 속도를 빠르게 하고 또 실수를 줄인 다음에 또 이제 개념 플러스 유형으로 유형별로 공부를 하면서 어, 내신 대비를 하면 중학교 대비는 어느 정도 되는데요.
네. 그죠. 음.
또 고등학교를 올라가게 되면 좀 다르지 않습니까?
그죠. 고등학교 때는 또 우리가 수능과 모의고사라는 또 새로운 적을 맞이하게 되는데 또 이들을 위해서는 단순히 그냥 쉬운 문제들만 여러 번 푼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맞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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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개념도 탄탄하게 다지면서 또 어려운 문제들도 또 많이 풀어야 되기 때문에 네, 그런 과정들을 거치기 위해선 또 다른 또 문제집들을 풀어봐야 합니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개념 플러스 유형 수원을 가져와 봤어요. 일단 목차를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개념편으로 돼 있어요.
네.
뒤에 보시면 그러면 또 유형이 있겠죠.
네.
아, 이게 반으로 나눠져 있네.
이야, 이게 두 개 합쳐져서 개념 플러스 유형.
네, 개념 플러스 유형이다.
네.
네, 그러면 개념편부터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가시죠. 네, 개념.
자, 보시면은 자, 수원, 아, 진짜 오랜만이네요.
네. 와.
지수로그, 그리고 삼각함수, 그리고 수열이 나오는데 어, 아무래도 개념 파트에서 가장 어려운 건 삼각함수 아니겠습니까?
네. 네. 아. 네. 무조건이죠.
자, 삼각함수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개념 보시면 네, 이렇게 개념편은 개념만 쫘라락 나와 있어요.
어, 자세해요. 네.
개념이 정말 상세하게 시초선이 무엇인지, 일반각은 뭐고 이렇게 쭈룩 나와 있고, 그리고 개념 체크할 수 있도록 어, 이렇게 세 문제 그냥 짧게 짱, 정말 정말 개념만 체크해라 정도로만 나와 있습니다.
아. 네. 네. 아. 네. 아.
자, 이번엔 삼각함수예요.
네.
보시면은 사-, 어, 삼각함수가 뭐냐?
아. 네.
사인함수, 아, 그러니까요.
피티에스디 오네요. 네. 아.
아, 정말 사인함수, 코사인함수, 탄젠트함수가 무엇인지 각각 나와 있고, 자, 이제 삼각함수의 그래프 파트예요.
네.
근데 보시면 자, 각각 그래프가 어떤 식으로 평행이동 되는지, 어떤 식으로 이제 위아래로 늘려지고 줄여지는지가 나와 있어요.
어, 그래프. 네. 네. 아. 네.
사실 이런 식으로 번, 변형된 그래프를 그냥 문제에서 딱 마주치면 아, 어지럽습니다.
네. 네. 뇌절 오죠. 네.
진짜 어지러워요.
네. 뇌정 좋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래프를 아, 그냥 그래프가 있구나 하고 넘어가지 말고 이런 식으로 앞에 이제 나와 있는 설명을 자 읽어보면서 그래프가 왜 이런 식으로 늘어나는지, 왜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평행이동을 하는지를 이런 식으로 설명이 다 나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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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좋습니다.
y는 sin x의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a배 한 그래프이다. 절대값의 a배 한 그래프이다.
음.
아, 그러면 어, 이게 배수가 되니까 이게 두 배, 세 배로 늘어나겠구나.
음.
폭이 늘어나겠구나.
그죠. 네.
이런 식으로 이해를 설명을 보시면서 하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좋네요. 이게 만약 막 그 삼각함수가 공식만 외우는 그 단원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면 절대 어려운 문제도 못 풀죠.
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그렇습니다. 그 킬러 문제들, 소위 말하는 준킬러, 킬러 문제들을 풀기 위해서는 그냥 공식을 암기하는 게 아니고 융통성 있게 요 공식들을 이해를 하고 그 공식들을 변형해서 쓰는 것을 우리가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설명을 이해하면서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죠. 그죠. 맞습니다. 네. 네.
근데 보시면 여러 가지 삼각함수의 값이라고 해서 필수 예제가 돼 있고 문제가 짧게 있는데 보시면 여기 위에 보시면 유형편 오십오 쪽이라고 나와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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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이동해 볼까요?
어, 이동해 볼까요? 자, 아까 여러 가지 삼각함수의 값이 지금 개념을 설명을 해주고 예제를 살짝 줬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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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걸로는 조금 부족하지 않습니까?
부족해요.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유형편으로 넘어와서 어, 직접 심화된 문제들을 풀 수 있도록.
야, 네. 네.
보시면은 여기는 그냥 완전 수능에서 나올 만한 문제들.
네.
자, 보면은 어, 한 삼 점짜리 정도로는 충분히 출제될 수 있는 문제들이죠.
아, 네. 네. 음. 그죠.
그리고 또 요거를 유형에 따라서 또 어려운 문제들도 다 실려 있을 거고, 요런 식으로 개념 유형을 함께 대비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충분하죠. 음. 아. 네. 네. 좋네요.
네.
네. 수능 수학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킬러 문제들이에요.
아, 그렇죠, 그렇죠. 사실 앞에 뭐 이 점짜리, 삼 점짜리 문제들은 정말 정말 쉽거든요.
그죠.
그래서 그 킬러 문제를 음. 대비하는 것도 수능 수학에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죠.
네, 저희가 지금까지 어, 개념 유형서를 계속해서 봤잖아요.
네.
근데 또 이제 좀 더 심화된 유형들, 좀 더 심화된 개념들을 위해서 저 마-, 말렙 피엠이라는 교재를 가지고 왔습니다.
음. 아, 네.
요즘에 핵심 유형 마스터라고 써져 있어요.
네.
네, 삼각함수 보시면 아까랑 같은 유형들이에요.
네. <gasps> 네. 네. 네.
하지만 이제 문제들이 같이 나오면서 이제 유형이 하나마다 문제 하나씩 이런 식으로 짧게 짧게 넘어갈 수 있도록 되어 있죠.
네. 아. 네.
보시면 아까보다는 뒤로 가면 어려운 내용들이 있습니다.
어, 완성.
완성하기가 있거든요.
진짜 만렙이 되어라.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보시면 요거 상문제죠.
네. 상남자.
네, 상문제는 사실 직관적인 연산만으로는 좀 풀기 힘든 문제들이 많습니다.
네. 네. 힘들어요. 맞아요.
어떤 개념을 발상해야 되거나 어, 좀 굉장히 복잡한 고차원적인 문제들이에요.
음. 고차원적인. 네. 그쵸.
어, 혹시 김동원 씨는 이런 어려운 문제들 마주했을 때 어떻게 하셨었나요?
네. 저는 우선 멘붕을 맞았죠.
아, 멘붕을 맞았죠.
하지만 차분해지려 많이 노력을 했고, 네, 좀 많이 바라보면서 아, 어떤 식으로 좀 사고를 해야 될지를 먼저 판단을 하고 움직였던 것 같아요.
음, 음, 아, 음, 음, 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모아놨어요.
네.
어렵다 싶은 문제들은 다 모아가지고 밤에 이제 자기 직전에 아홉 시, 열 시쯤 이때 두 시간을 딱 할당을 해가지고 계속 쳐다만 봤습니다.
음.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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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문제를 뭐 풀려고 시도도 안 하고 연필로 뭔가 쓰지도 않고 그냥 온전히 이 문제를 보고 생각하는 거에 온 힘을 다 썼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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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문제는 교감을 했네요, 아예 그냥.
그렇죠. 문제랑 교감을 한 거죠.
아, 네.
그래서 아, 이 문제를 내가 어떻게 하면 풀 수 있을까?
네.
이 문제를 어떤 논리적 흐름을 가져가야 이 문제가 풀릴 수 있을까?
네.
라는 생각을 계속했습니다.
아. 그죠.
그래서 한 1시간 정도 계속 생각을 하고 나머지 한 시간은 이제 직접 풀어보면서 아, 내 논리적 흐름이 맞았구나 아니면 틀렸구나 라고 생각을 계속 했었습니다.
네. 아. 네. 여기서 끝나면 안 되죠. 수학 같은 경우에는 오답도 중요하고, 그리고 내가 맞췄다면 왜 맞췄는지도 중요하고, 다른 풀이는 없는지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는 해설지를 좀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네, 한번 보죠.
해설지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맞아요.
내가 제대로 풀어서 맞췄는가를 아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죠? 그죠?
보시면 음,
오, 네.
이런 식으로.
어, 그리고 다른 풀이라고 되어 있죠?
네.
네, 기본적으로 어, 해설지도 잘 나와 있는데 다른 풀이라고 해가지고 한 문제를 풀 수 있는 여러 가지 방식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아.
그래서 내가 푼 방식 말고 아, 이런 다른 방식도 있네?
네.
라고 하면 그걸 알아두는 게 굉장히 좋아요.
음.
왜냐하면 비슷한 유형인데 아, 내가 풀었던 방식으로는 못 푸는 문제가 있다 하는 경우에는 다른 방식을 알아둬야 하기 때문에 또 여러 가지 길을 파두면 혹시 한 길로 파다가 막히더라도 다른 방식으로 돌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다른 풀이를 알아두는 것도 중요합니다.
네. 네. 그죠. 네. 네. 그죠. 그렇습니다. 네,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수학 공부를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많잖아요.
네. 네. 그죠.
그런 친구들에게 한마디씩 하고 끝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지웅쌤의 한마디.
네. 아, 저부터 할까요?
네.
어, 수학은 가장 사실 힘들어요.
네. 그죠.
저도 가장 수학을 어려워했고, 왜냐하면 수학은 점수가 확확 오르지 않습니다.
맞아요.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 점진적으로 정말 조금 조금씩 나아가다가 특이점이라고 하죠.
음.
어느 순간 그 점수가 확 오르는 지점이 있어요.
음. 아, 내가
그게 언제 올지는 몰라요.
아무도 모르죠.
그거는 이제 사람마다 다르거든요.
그죠.
근데 분명히 그게 학창시절 중에 한 번은 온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
그렇기 때문에 너무 지금 성적이 안 오른다고 자책하지 마시고 그 특이점을 밟을 수 있을 때까지 열심히 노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또 수학 성적 바닥도 찍어본 사람으로서 어떻게 보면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보다 더 낮은 성적도 많이 받아봤었을 거예요.
음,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제가 어, 이렇게 성적에서 수직 상승을 이뤄냈던 비결은 네, 바로 진짜 양치기였습니다. 네, 정말 열심히 했고 시간 많이 투자해서 간신히 올렸으니까 꼭 뭐 요즘 유명한 말 있죠.
음,
네, 중요한 건 뭐다?
꺾이지 않는 마음이다.
마음이다. 네, 그래서 여러분도 꼭 중꺾마 시전하시고 <laughs> 수학, 수학의 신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하지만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우리 또 비상교육과 스튜디오 S가 콜라보를 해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네. 아, 네.
네, 영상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네, 부탁드리고 네, 이벤트에 참여해 주시면 무려 몇 명?
구독 눌러주시고, 네. 스무 명
스무 명을 추첨해서 이 아까 얘기했던 바로 이 개념 플러스 유형을 보내주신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아래 더보기란에서 이벤트 내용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동원.
정지웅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